자, 사울이 죽었습니다. 첫 번째 왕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왕권이 문제인데, 첫 번째 왕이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그 다음 왕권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얼마나 어수선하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보기에는 다윗이 그 다음 왕이 분명하지만 아, 당시에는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 왕이 어떤 일을 하는 것이고 왕이 어떤 힘을 갖느냐를 보았기 때문에 이 왕권 쟁탈전이 아주 무서웠을 것입니다. 사무엘하를 읽다 보니까 대략 세 부류가 나옵니다. 다윗, 그 다음에 이스보셋, 그리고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아브넬은 조금 뒤처졌던 것 같습니다. 야심은 있지만 그만큼 힘은 없었어요. 다윗과 아스보셋의 구도인데, 그런데 아스보셋이 그만큼 많은 전쟁터에서 공로를 세우지 못했습니다. 다윗을 따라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윗 중심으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아스보셋이 자기가 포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 중심으로 통일 왕국이 됩니다. 그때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야심은 있지만 힘이 없다고 했잖아요. 둘 중에 어느 곳에 설까 고민하다가 다윗 쪽으로 기울고 빨리 다윗에게 붙습니다. 이 모든 현상이 그렇게 흘러가니까 자칫하면 자기가 죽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아스보셋도 다윗 쪽에 붙으려고 했다가 한때 정적이었기 때문에 요압이, 다윗의 군대 장관이 아스보셋을 제거해 버렸습니다. 이제 그러면 다윗만 남잖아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다윗에 몰려들긴 하지만 다윗은 모든 사람을 의심해야 될 위치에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이 정말 아군인지 적군인지 분별할 수 없잖아요. 가장 옆에 붙는 아브넬을 일단은 의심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얘기입니다. 자, 아브넬이 옆에 붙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넬에게 진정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누구를 데려오는가 하면 미갈을 데려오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미갈. 자, 오늘 중심 있게 봐야 되는 것이 미갈과 그의 남편 발디엘입니다. 미갈은 다윗의 첫사랑입니다. 엄격히 말하면 다윗의 첫 번째 아내입니다. 누구냐면 사울의 딸이에요. 요나단의 여동생이에요. 여동생과 오빠 친구의 만남이지요. 지극히 자연스러운 만남입니다. 근데 이 미갈은 다, 다윗을 굉장히 사랑했던 것 같아요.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몇 번이고 죽이려고 할 때 그때마다 살려준 인물이 누구냐면 미갈입니다. 성경 곳곳에 나와요. 그만큼 다윗을 마음에 두고 정말로 둘이 결혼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이유인지 너무나 아버지가 이 다윗을 괴롭혀서인지 어떠한 이유 때문에 갑자기 다윗과 이제 별거하게 되고 미갈이 멀리 떨어져 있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울이 죽고 요나단이 죽고 다음 왕권으로 이어지면 모든 왕의 가문들이 다 죽임을 당해야 됐기 때문에 그것 때문일 수도 있겠습니다. 여하튼 미갈은 멀리 떨어져 있게 되고 그때 이미 발디엘을 만나 결혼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은 법적으로 온전치 않습니다. 아, 다윗과 공식적인 이혼이 아니었거든요. 그냥 별거 상태입니다. 그런데 발디엘과 결혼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죠 있습니다. 다윗은 이미 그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미갈을 데려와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넬의 군사가 가서 미갈을 데려오는 과정 속에 발디엘이 그럴 수 없다. 왜 내 아내를 데려가느냐? 나는 이 여자와 이미 결혼했다. 그리고 놓아주지 않으려고 하죠. 계속 따라갑니다. 그런데 너 돌아가라. 그러니까 성경에는 아무 말 없이 또 돌아가 버리잖아요. 그렇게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다윗 왕권에 의해서 한 가정이 깨지게 된 것입니다. 미갈과 발디엘은 그렇게 헤어지게 되고 미갈은 다시 다윗에게 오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기의 진정성을 확인한 다음에 아브넬은 굉장히 발빠르게 다윗에게 요청을 합니다. 뭐 하십니까? 장로들을 모아놓고 빨리 임금으로 추대하십시오. 왕이 되어야 이 나라가 안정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거지만 그 속내는 그 다윗을 통하여서 자기가 힘을 갖고 싶은 것이지 나라를 안정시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조금 묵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도 종종 그렇습니다. 자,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브넬처럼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빨리 왕을 세워서 이 나라를 안정시키십시오. 그 속내는 자기가 좀 더 힘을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함께 일을 하면서 기도해 봤더니 하나님이 이렇습니다 라고 하는 것 종종 있습니다. 기도를 안 했다는 것 아닙니다. 하지만 그 속에 만약 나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하여서 그 이야기를 했더라면 그것은 올바른 것이 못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일에 대한 욕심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내 뜻에 대한 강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그 죄에 그만 죄의 방향 쪽으로 가버려서 기도해 봤더니 하나님의 뜻이 이렇더라, 우리가 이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우리가 앞서는 것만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뒤에서 섬기는 일도 앞에 서는 것보다 정말 중요한 일인데 이것을 놓쳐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초대교회 지도자입니다. 그만한 지도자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초대교회 지도자가 되기까지 바울을 바울되게 했던 것은 누가 있었습니까? 바나바가 있었습니다. 바나바는 당시에 초대교회 지도자였었습니다. 지도자인 그가 바울을 알고 계속해서 배척받고 의심받았던 바울을 끝까지 믿어주고 이끌어 주었던 바나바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초대교회를 안정적으로 일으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이 훌륭하기까지 훌륭한 바나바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훌륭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일하는 사람도 하나님이 쓰시지만 그 일하는 사람을 돕는 사람도 하나님이 쓰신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이 아닙니다. 견제와 시기가 아니라 권면과 위로가 필요하고 격려로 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나바를 권위자라고 했습니다. 권위자라고 하는 것은 권면하고 위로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바나바가 필요합니다. 리더십 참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요즘 세대는 리더십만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helpship, 리더십과 helpship은 같은 배입니다. 다른 배가 아닙니다. 리더십이 있으려면 helpship이 있어야죠. Helpship 없이 어떻게 리더십만 갈 수 있습니까? 교회는 앞으로 가고 뒤에서 밀어주고 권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기도해주고 이런 모든 공동체가 교회를 교회다울 수 있게 하고 바나바가 있어야 바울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너무 안타깝습니다. 물론 권력 초창기이니까 이럴 수 있겠죠. 다윗도 그러면 안 되죠. 미갈을 왜 데려왔겠습니까? 왕권의 정통성을 잡기 위해서. 그래도 공주 아닙니까? 공주였기 때문에 이 왕권을 확립하기 위해서 뜬금없이 다윗도 이미 두 번째, 세 번째 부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미갈을 데려왔던 것은 바로 그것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욕심으로 인해서 한 가정이 깨졌습니다. 미갈과 발디엘은 헤어졌어야만 했는 겁니다. 그 사랑하는 부부를 왕권의 힘으로, 자기 욕심으로 왜 찢어 놓아야 하는 겁니까?
이것이 가장 큰 아픔인 것입니다. 우리가 내 욕심이 너무 강하면 누군가 상처를 입어요. 누군가 힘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언젠가 나의 욕심이 너무 강했을 때 혹시 나로 인하여서 상처받은 사람이 없었을까? 분명 내가 이것은 맞다라고 했지만 그 맞는 것을 주장하는 과정 속에서 누군가는 마음이 찢어져요. 누군가는 마음이 아파요. 이것이 교회의 일이기 때문에, 이것이 공동체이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가 그 일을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본문 앞에서 다윗의 잘못된 부분, 아브넬의 잘못된 부분, 그리고 더불어서 바울과 바나바의 관계를 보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교회답기 위해서 나는 바나바가 되게 해주세요. 나는 바울이 되게 해주세요. 혹시 내가 내 욕심 때문에 미갈과 발디엘을 찢어놓지는 않았습니까? 이것이 맞다 주장하면서 또 누군가의 마음은 아프게 하지는 않았습니까? 맞고 틀림의 문제가 아니라 혹시 나로 인하여 누군가의 마음이 아팠다면 우리가 그 부분을 회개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옳은 일 한 겁니다. 잘한 겁니다. 하지만 그 일로 누군가의 마-, 마음이 아팠다면 그 또한 옳은 일은 아니기에 이제 이 일로 인하여서 계속하면 미갈과 다윗이 아름답지 않아요. 계속 트러블이 생깁니다. 억지로 한때 좋아했지만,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억지로 끌고 와서 다시 맺어진 것이 아름다울 리가 없지요. 이 일들이 진행되는 것을 여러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앞에서 우리가 혹 그런 일이 있었다면 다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우리가 그 부분에서 다시 회개하고 다시 그러한 일을 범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면서 좋은 공동체를 향하여서 함께 가는 기도의 사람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우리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고요. 내일 주일 예배 위해서, 그리고 이제 효도관광이 월요일부터 진행됩니다. 백 명이 함께 움직인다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 또 삼 박 사 일 동안 긴 로드 트립입니다. 아프신 분 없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은혜.